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천안중고차 정성균입니다. 오늘 소개할 차량은요, 아우디 TT 쿠페 이 점 영 TFSI 콰트로 모델 되겠습니다. 자, 이 차량 이천십사 년 십일월에 최초 등록한 차량이고요. 아, 지금까지 팔만 삼천 킬로미터 조금 더 탔습니다. 아, 사고 유무는 어디 하나 교체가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용도 변경 이력은 전혀 없었던 차량이고요. 아, 소유주 변경은 지금까지 상사 매입까지 사 회 있었던 차량입니다. 아, 그리고 전손, 침수, 도난 이력 전혀 없는 아주 깨끗한 차량이 되겠습니다. 투명한 거래를 위해 아, 부대비용, 판매 대금 외에 들어가는 부대 비용에 대한 설명드리겠습니다. 아, 이 차량 티티의 판매 대금은 이천백구십만 원이고요. 아, 취등록세는 판매 대금의 팔 퍼센트에 상응하는 백칠십오만 이천 원 정도가 부과됩니다. 아, 이전비 남는 것은 구매자분께 돌려드리고 있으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아, 거기에 상품용으로 등록되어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매도비용 이십육만 구천 원 발생이 되고요. 성능 상태 점검 보증보험료 소액이 발생될 수 있다는 점, 차 보러 오시기 전에 꼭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부터 외관과 옵션 영상 잠시 보시고요. 가장 중요한 하모니카 센터에서 찍는 하체와 엔진 상태 어떤지 확인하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우디 TT 한번 볼게요. 자, 머플러는 상태 양호하시고요. 기본적인 언더코팅은 추가적으로 작업되어 있지는 않고요. 자, 뒷타이어는 네, 십구급 타이어 네, 유지하고 있고요. 반대쪽도 타이어 상태 괜찮고요. 자, 멤버나 lower arm, 쇼바 쪽 누유 따로 보이는 거 없고요. 어, 차량 상태 컨디션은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일단 뒤에 디스크하고 브레이크 패드는 앞에랑 동일하게 네, 네 개 브레이크 패드, 그 다음 브레이크 디스크는 아, 따로 교환이 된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뭐 브레이크 패드 같은 경우는 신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뭐 링크나 trailing arm 쪽도 네, 크게 문제 있어 보이는 건 없고요. 뒤쪽에서 보시면 네, 프록시볼 지금 고무 플럭시 볼 베어링 같은 경우도 유격이나 크랙 가 있는 거 전혀 보이는 건 없고요. 뒤쪽에서 이렇게 보시면 네, 따로 뭐 등속 조인트나 이런 부분도 따로 누유가 되는 부분은 보여지지 않고요. 뒤에 대우 디퍼런셜 쪽도 오일 누유되는 부분은 전혀 없고요. 뒤에만 봤을 때는 네, 상태 괜찮, 괜찮으시네요. 뭐 추가적으로 뭐 사이드 쪽은 따로 보여드릴 건 없고요. 머플러 상태 쭉 보시면 전체적으로 양호하시고요. 뒤쪽에서 이렇게 보시면 네, 엔진 블럭이나 뭐 터보 쪽 누유는 전혀 보이는 건 없고요. 자, 앞 타이어는 네 개 다 같이 교환하신 것 같은데 어느 정도 네, 마모는 진행되고 있어요. 사용하시는데 큰 지장 없으실 것 같고요. 어, 앞, 앞에도 뒤에랑 똑같이 디스크하고 패드는 교환이 된 상태고요. 사륜 모델이시라 지금 보시면 등속 부트고무 네, 그리스 빠진 흔적 없고요. 로앙볼, 엔드볼 쪽도 네, 크게 누유되는 부분은 없어요. 아, 쇼바 쪽도 누유되는 부분 따로 보여지는 거 없고요. 자, 운전석도 보시면 네, 그리스 빠짐 현상이나 볼 종류나 쇼바 쪽에 누유되는 부분 따로 육안상으로는 보여지는 건 없어요. 자, 맨바 있고요. 자, 엔진오일 팬 쪽도 누유되는 부분 전혀 보여지는 거 없고요. 자, 미션 쪽도 네, 누유되는 부분 전혀 보이는 거 없고요. 자, 인터쿨러 파이프 쪽도 엔진오일 누유되는 부분 따로 보여지는 건 없어요. 이렇게 보시면 이음매 이쪽 쿨러 이음매 쪽도 보시면 따로 누유되는 부분 없고요. 지금 앞쪽에서 이렇게 오일팬 쪽 보시면 네, 상태 깨끗하시네요. 네, 미션 쪽도 네, 누유되는 부분 따로 없고요. 키로수가 얼마 안 타신 건가요?
네, 한 팔만 이천 킬로미터 탔습니다.
어, 팔만 이천 킬로미터 탄 차 컨디션 치고는 신품 컨디션 유지하고 있네요. 네, 이상입니다. 자, 에우디, 아우디, 에우디? 자, 아우디. 자, 엔진 한번 확인해 볼게요. 오일부터 체크해 드릴게요. 자, 네, 엔진 오일량 정량 잘 있고요. 자, 냉각수 부동액, 네, 맥스선에 잘 위치되어 있고요. 자, 엔진 마운트, 네, 사용과가 그렇게 많아 보이진 않네요. 네, 자, 외부 벨트는 네, 균열이나 크랙 가신 부분 따로 없고요. 네, 상태 양호하십니다. 자, 엔진오일 필터가 이제 거꾸로 이렇게 매달려 있는 타입이라 요 주위에 약간 묻어 있는 거는 오일 가시면서 조금씩 묻어 있는 것 같고요. 지금 로칸카바 가스켓 앞쪽은 이 위에 부분부터 조금씩 이제 오일 넣으시면서 넘쳐서 좀 흐르신 것 같아요. 요거는 크게 개의치 않으셔도 될 것 같고요. 카메라 담지는 못하지만 옆쪽과 뒤쪽으로는 전혀 새는 건 없습니다. 그렇게 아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배터리 상태는 네, 뭐 일단 씨씨 값으로는 안 좋다고 뜨고요. 뭐 시동 걸리는데 크게 문제성은 없으신데, 자, 어우, 빛 때문에 안 보이네요. 네, 수분은 대략적으로 한 삼 퍼센트 정도 보여지네요. 뭐 수입차나 국산차나 시스템적으로는 조금씩 틀리지 크게 큰 문제가 있어 보이는 건 없고요. 이 차량은 가솔린 터보 차량. 자, 뭐 인터쿨러 위쪽에서 보셔도 네, 흡기 쪽으로 들어가는 호스 쪽에도 누유되는 부분은 크게 많이 없고요. 자, 이 차량은 브레이크 오일 수분기가 삼 퍼센트 교체 요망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배터리 상태는 일단 배터리 진단기 상에 안 좋은 것만 체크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상입니다.
자, 하모니카 센터에서 찍은 하체와 엔진 상태 영상까지 확인하셨고요. 아, 이천십사 년 등록 그리고 소유주 변경 한 네 차례 있었는데, 어, 외판 상태 정말 깔끔한 상태고요. 그리고, 어, 엔진과 미션 상태도 상당히 좋은 차량입니다. 음, 참고사항으로 말씀드리자면 외판은 깔끔한데요, 휠 내짝에는 스크래치가 있습니다. 아, 이 부분은 제가 다음 주 월요일날 아, 복원 예약을 해놨습니다. 그러면 빠르면 수요일까지는 복원이 완료될 거니까 그 부분 꼭 참고 부탁드리고요. 하모니카 센터에서 점검 받았을 때 두 가지 정도가 지적을 받았습니다. 아, 큰 건 아니었고요. 배터리 상태와 브레이크 오일, 네, 수분 함유량이 좀 있는 점, 네, 그 부분은 뭐 소모품 쪽이고요. 어, 큰 문제가 있는 건 아니니까 오시면 제가 현장에서 바로 교체해 드리는 걸로 약속을 드리겠습니다. 아우디 티티는 천안 유량매매단지 핫모터스에 오셔야지만이 볼 수 있는 차량입니다. 자, 그러면 오늘 아우디에 대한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를 짓고요. 저는 좀 더 좋은 차량으로 다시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혹시나 다음 소개 차량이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간절히 부탁드리면서, 음, 지금까지 아우디 TT 쿠페 소개한 저는 천안중고차 정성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